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손태진입니다. 그대가 말을 하진 않아도 난 벌써 알고 있어요. 그 눈빛 그 몸짓이 나에게 무엇을 말해주는지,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난 이미 알고 있었죠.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난 벌써 알고 있었죠. 정말 고마운 사랑, 정말 따뜻한 사랑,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세워준 사랑, 정말 고맙습니다. 정말 사랑합니다. 밤하늘의 달빛같이 나에게 빛이 된 사랑, 정말 고마운 사랑, 정말 따뜻한 사랑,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세워준 사랑, 정말 고맙습니다. 정말 합니다. 밤하늘의 달빛같이 나에게 빛이 된 사람, 나에게 빛이 된 사람. 아, 정말 여기 무대에서 보니까 너무 멋있네요. 아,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손태진입니다. 오늘 제팔십 주년 광복절, 또 그를 또 우리가 함께 축하하는 경축 음악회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. 와, 정말 대프리카 대프리카 하지만 그 열기를 뚫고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는데 지금 보이는 거는 여러분들의 부채질과 아, 정말 이 더위 속에 그래도 음악을 들으러 한자리에 함께 한다는 게 그만큼 음악을 사랑하시는 분들이겠죠? 그렇습니다. 뭐 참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광복절이라고 하면 누구한테는 그냥 휴일이고 이렇게 빨간 날이고 아, 그냥 쉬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저희가 정말 되새기면서 아, 많은 선조분들의 어, 희생 덕분에 이렇게 우리가 지금 누릴 수 있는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만큼 그, 그때를 기억하고 그분들을 기억하며 그리고 또 오늘은 우리가 함께 축하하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과 함께 좋은 음악으로 소통하고 싶습니다. 아, 첫 번째 곡 참 좋은 사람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고요. 한 곡 더 어, 불러드릴 텐데 제 샤인 앨범에 담겨져 있는 정말 가사말이 아마 이 날과 잘 어울리지 않을까 합니다. 그대 고마워요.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. 때론 세상이 너무 무거워 보일 때도 그대 미소 하나로 숨쉬네요. 험한 이 길을 묵묵히 함께 해준 당신 내가 힘이 돼줄게요. 수많은 그 첫 번째로 추억의 얘기를 만들던 우리의 그 여정은 외롭지 않았네요. 힘든 세상 그댄 내게 아주 특별한 의미예요. 이끌리듯 날 반겨준 그대 참 고마워요. 그대 바라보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 평생 함께 걸어가요. 시간은 서로 기댈 이유가 돼주었죠. 그 덕에 강해질 수 있었어요. 길고 긴 이 세월 속에 보물보다 빛나는 것 내 곁에 함께 있어준 그대 당신뿐이죠. 힘든 세상 그댄 내게 아주 특별한 의미예요. 이끌리듯 날 반겨준 그대 참 고마워요. 그대 바라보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 평생 함께 걸어가요. 약속해요. 함께라면 어디든 가겠어요. 변함없는 사랑으로 서로를 지켜요. 이 긴 여정 속 당신은 나의 힘 나의 빛 전부니까요. 특별한 당신을 사랑해요. 내 마음을 이젠 숨기지 않을래요. 찬바람이 몰아쳐도 나 그대 지킬게요. 추운 겨울도 우리 사랑의 꽃들이 피어나요. 그대 함께라면 말해요. 그걸로 난 충분하죠.
감사합니다. 아, 그대 고마워요라는 노래 들려드렸는데 괜찮았나요? 아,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더운데 어, 조금 잠시 계속 앞에서 뛰어놀고 계셨던 걸 제가 봐가지고 너무 땀 많이 나실까봐 제가 조금 참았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한번 즐길 때는 같이 즐겨야 되지 않을까요? 맞죠? 한번 달려볼까 합니다. 어, 특히 또 오늘 이 자리 정말 참 일찍부터 와주셔가지고 기다려주신 분들 많은데 정말 애정하는 우리 손샤인, 아, 참 뒤에서 얼마나 든든한지 너무나도 감사드리고, 그리고 또 정말 어떻게 이렇게 딱 이렇게 대칭하면서 이렇게 서 있어요. 우리 김용빈 씨의 또 사랑빈 아닌가요? 아, <laughs> 참 이렇게 또 왁자지껄 해야지 어? 또 이렇게 함께 즐길 수 있는 게 아닐까. 앞에 계신 분들은 지금 처음 뒤돌아보시는 거예요? 지금? 아, 그런 거예요? 어, 뒤에 점점 계속 쌓이는 것 같은데 오늘 정말 끝까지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제가 또 불후의 명곡에서 불렀던 노래 하나 여러분께 들려드릴까 하는데, 아, 또 송가인 선배님의 서울의 달이라는 노래예요. 근데 뭐 달이 서울에만 비치진 않잖아요. 오늘은 또 대구의 달 이러면서 한번 불러볼까 하는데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면 서울의 달 띄워드리겠습니다. 갑니다. 서울살이 타향살이 고달픈 날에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. 조물조물 무쳐주신 나물 반찬에 된장찌개 먹고 싶구나. 겁도 없이 떠나온 머나먼 길에 보고 싶은 내 고향 눈에 밟힌다. 언젠가 서울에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세상에 울고 웃다가 바쁘다 보니 꿈에서 나갈 수 있구나. 서울의 달 바라보면서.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, 대구 소리 질러! 서울살이 타향살이 외로운 날에 우리 엄마가 보고 싶구나. 차창가에 부비치는 달빛을 보며 엄마 소원 빌어도 본다. 겁도 없이 떠나온 머나먼 길에 남쪽 바다 내 고향 눈에 밟힌다. 언젠가 서울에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세상에 울고 웃다가 바쁘다 보니 꿈에서 나갈 수 있구나. 언젠가 대구에 가서 성공을 해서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손편지 한 장 갖고는 너무 모자란 내 인생의 일기 일기를 쓴다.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오, 꿈에서 나갈 수 있구나. 돌아온다 약속했는데 꿈에서 나갈 수 있구나. 서울의 달 바라 바라보면서 바라보면서 yeah, yeah. 사라르르랍다 사라르르랍다 바라보면서. 사실 말씀드리자면 방금 곡이 마지막 곡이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대답하시면 너무 서운할 것 같은데요. 이러고 떠나도 되나요? 아니면 오히려 제가 부탁을 해야 되는 건가요? 한 곡만 더 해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아, 또 서울의 달 들려드렸는데요. 아, 참 이런 무대를 할 때마다 어, 물론 지금 뭐 화면에는 제가 땀을 엄청 흘리고 있는데 아, 뭔가 여러분들의 사랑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도 더우실 텐데 오늘 들어가서 시원하게 꼭 샤워도 하시고 아, 이 무더위 정말 건강하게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마지막 곡은 함께 부르고 싶어서 준비한 노래인데요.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네, 방금 보니까 되게 참 노래도 잘하시고 잘 따라하시던데 이번 거는 더 쉽거든요. 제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널 하고 손태진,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. 제, 제 또 우리 손샤인에게 좀 부탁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널과 손태진이 어떻게 언제 들어오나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해주실 수 있으세요? 이제 후렴에 계속 이게 반복이 될 텐데 그냥 널 손태진 이렇게만 외쳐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 아, 거기다가 또 우리 사랑빈까지 불러주고 계시는 거예요? 아, 저기 뒤에도 부르고 있나요? 한 번 더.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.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? 널 부르리 부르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가수 손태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붙잡고 싶어 아주 뜨겁게. 음, 난 거스르고 싶어 날 흘러가는 시간들을. 난 너를 사랑하겠어 멀리 타오르는 저 태양처럼. 지금도 내겐 일 분 일 초가 아까워. 갑니다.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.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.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. 난 부르리 너의 이름을. 마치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 드넓은 목소리로 널 부르리. 돌아갈 수는 없어 단 한순간도. 음, 서로를 만나기 전에 지루한 날로 어둠으로 내가 약속하겠어. 나와 곁에 있을 그 모든 순간 외롭지 않게 슬프지 않게 해줄게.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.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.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. 난 부르리 너의 이름을. 마치 오늘 밤이 끝인 것처럼 잊지 못하게 믿을 수 있게.
부드러운 소리로 말할게. 믿지 못할 아름다운 그 이야기를 갑니다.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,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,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. 더 바랄 게 없어. 다만 이 시간은 멈추고 싶다. 아스라지는 시간 너머로 떠나버리고 싶어. 마지막입니다. 난 부르리 사랑 노래를, 내게 주어진 단 한 번의 너를, 나의 맘속엔 나의 두 눈엔 너 하나로 충분해. 더 바랄 게 없어. 다만 이 시간 멈추고 싶다. 아스라지는 시간 너머로 떠나버리고 싶어. 너와 함께. 함께 해주신 여러분 사랑합니다.
네, 새로운 트롯의 국민 가수 손태진 씨의 무대였습니다.